안녕하세요. 구글 코리아 Customer Solution 이지수입니다. 오늘 주제는 평소에도 클라이언트분들과 함께 일하면서 자주 받게 되는 질문인데 화상으로나마 여러분들을 모시고 말씀드릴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소개드리는 여러 가지 성공 사례들을 통해서 어떻게 하면 구글 광고를 성공적으로 운영할 수 있을지 생각해 보시고 새로운 캠페인에 대한 아이디어도 많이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가 우리 삶 전반에 미친 영향은 모두가 이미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이천이십일 년 구글이 온라인 활동을 통해 파악한 한국 유저들의 변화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크게 세 가지를 가져왔는데요. 먼저 셀프 업그레이드 트렌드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불안이 도래한 이천이십 년 이후 소비자들은 저마다의 방식으로 마음의 평화를 찾습니다. 아시다시피 에이에스엠알은 주로 청각 자극을 이용해서 심리적인 안정이나 만족을 주는 방식의 컨텐츠인데요. 이전에 등장했던 에이에스엠알의 검색량이 늘어날 뿐 아니라 공부 에이에스엠알, 모닥불 에이에스엠알 같은 카테고리로 세분화되었고 음악 감상 부문에서도 수면 유도라든지 명상 등을 검색하면서 적극적으로 마음의 안정을 찾기 시작합니다. 영상의 주제뿐 아니라 길이도 시청자 니즈에 따라 다양화되었고요. 학교나 학원 수강이 제한되어서 온라인 학습이 익숙해진 학생들의 경우에는 강의 동영상 외에도 Study with me, 공부 자극 동영상 같은 것을 틀어놓고 공부하는 새로운 시청 습관을 터득하게 됩니다. 또 밀레니얼 이상 연령대의 자기, 자기개발 관련 검색 결과도 재미있는 변화를 보여줍니다. 이천이십 년 대비해서 커리어 개발 관련 유튜브 동영상 조회수가 사백 퍼센트나 성장했고요. 코로나 이전에는 영어 교육이 유튜브 교육 컨텐츠의 중심이었는데 이제는 단순히 스킬 세트 추가 개념을 넘어서 더 효과적인 커리어 관리를 위한 관심이 증가한 걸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집콕 트렌드입니다. 집에 대한 관점 변화는 우리나라뿐 아니라 글로벌 트렌드이기도 합니다. 집에서 보내는 시간이 길어지면서 전 세계적으로 집과 집에서 보내는 시간을 주거를 위한 기능적인 용도에 제한하지 않고 휴식과 회복을 위한 감성적인 용도로까지 바라보고 있는 시그널들이 나타나고 있는데요.